혹시 당신의 IRP 계좌에 잠들어 있는 돈이 매년 조용히 굶어 죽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세액 공제를 받는다는 안도감에 확인조차 하지 않고 방치해둔 그 계좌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안전하게 지킨다고 믿었던 그 돈이 사실은 물가 상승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에게 매일같이 갉아먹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잠자는 계좌를 깨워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바꿀 수 있는 대부분이 모르고 지나쳤던 단 하나의 결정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잠시 후 IRP 계좌의 수익률을 가로막고 있던 보이지 않는 족쇄를 합법적으로 풀어버리는 그 놀라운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오십 대 은퇴를 앞둔 분들이라면 매년 연말정산 시즌마다 IRP 계좌의 고마움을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 안에 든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수익률은 과연 얼마인지 꼼꼼히 들여다본 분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최근 한 관련 통계에 따르면 상당수의 IRP 계좌가 개설된 후 아무런 운용 지시 없이 원리금 보장형 예금에 그대로 방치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경우 연 수익률은 고작 일 퍼센트 남짓. 이는 내 노후 자산이 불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가치가 매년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올해로 오십팔 세, 정년이 이 년 앞으로 다가온 김진섭 부장님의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는 오 년 전 주거래 은행 창구 직원의 권유로 IRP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부장님, 연말정산 때 세금 돌려받으시려면 이거 하나는 꼭 하셔야 합니다. 그 말 한마디에 매년 칠백만 원씩 꼬박꼬박 오 년간 총 삼천오백만 원을 납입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단 하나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이건 내 퇴직금이나 마찬가지인 돈이니 단 일 원도 잃으면 안 된다. 그래서 그는 망설임 없이 모든 돈을 연 이 퍼센트짜리 정기예금 상품에 넣어두었습니다. 매년 이월 연말정산 환급금이 통장에 찍히는 것을 보며 그는 흐뭇해했습니다. 내가 참 현명한 선택을 했구나 하고 말이죠. 그러나 최근 은퇴 준비를 위해 오 년 만에 계좌를 열어본 김 부장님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오 년간 쌓인 누적 수익은 세금을 제하고 나니 고작 백만 원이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으로 지난 오 년간 훌쩍 뛰어오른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와 마트에서 장 볼 때마다 한숨 짓게 만들었던 식료품 가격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돈의 가치가 오히려 떨어진 것 같은 허탈감에 한동안 멍하니 화면만 바라봐야 했습니다. 김 부장님의 결정적인 실수는 아이알피를 세금 환급용 저축통장으로만 생각하고 투자를 통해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복리의 마법이라는 핵심 가치를 완전히 외면한 것이었습니다.
안전이라는 이름 아래 스스로 노후 자산의 성장을 멈춰버린 셈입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선 경우는 어땠을까요? 김 부장님의 직장 동료인 오십오 세 박성호 차장님은 달랐습니다. 그는 IRP 계좌의 위험자산 투자 한도인 칠십 퍼센트를 꽉 채워 국내외 주식형 펀드와 이티에프 등에 나누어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IRP 규정에 따라 반드시 채워야 하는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안전자산은 어쩔 수 없이 채권형 펀드와 예금 상품으로 구성했습니다. 그 결과 박 차장님은 연평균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수준이 제법 괜찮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김 부장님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 차장님 역시 마음 한구석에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좋을 때는 더 공격적으로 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은데 저 삼십 퍼센트 안전자산 의무 규정 때문에 꼭 발목이 잡히는 기분이야. 마치 성능 좋은 자동차의 핸드브레이크를 살짝 당긴 채 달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삼십 퍼센트의 족쇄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아마 대부분은 박 차장님처럼 규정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며 받아들이셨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 안전해서 오히려 손실을 본 김 부장님의 경우와 나름 적극적이었지만 제도의 벽에 부딪힌 박 차장님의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한계에 부딪힙니다. IRP 계좌는 적립금의 칠십 퍼센트까지만 주식과 관련된 위험 자산에 투자할 수 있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으로 채워야 한다는 규정. 이 규정은 분명 우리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좋은 취지의 장치입니다. 하지만 은퇴까지 시간이 아직 오 년, 십 년 이상 남은 분들에게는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할 소중한 기회를 막는 족쇄처럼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은 바로 이 삼십 퍼센트의 족쇄를 합법적으로 풀고 전체 포트폴리오의 공격성을 깨워 기대 수익률을 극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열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 IRP 계좌에서 바꿔야 할 단 하나의 이것. 그 정답은 바로 TDF, 즉 Target Date Fund의 전략적 활용입니다. 아마 티디에프는 그냥 은퇴 시점 정해놓으면 알아서 굴려주는 편리한 펀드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티디에프의 능력 중 절반만 알고 계신 겁니다. 최근 한 금융정보 분석에 따르면 티디에프는 상품의 구조적 특성상 그 안에 주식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공격적인 상품이라 할지라도 IRP 계좌 내에서는 놀랍게도 안전자산으로 분류됩니다. 이것이 바로 게임의 규칙을 바꾸는 결정적인 지점입니다. 생각을 바꿔보는 겁니다. 의무적으로 채워야 하는 삼십 퍼센트의 안전자산 비중을 수익률이 뻔한 예금이나 채권이 아니라 바로 이 티디에프로 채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겉으로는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규정을 지키면서도 실질적으로는 그 삼십 퍼센트마저 주식과 유사한 성장성을 추구하게 만들고 나머지 진짜 여유 공간인 칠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지수 추종 이티에프처럼 내가 원하는 가장 공격적인 상품으로 자유롭게 채울 수 있게 됩니다. 즉, 포트폴리오 전체의 기대 수익률을 한 단계 위로 점프시킬 수 있는 그야말로 신의 한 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실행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내 IRP 계좌를 해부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폰을 열어 본인의 IRP 계좌에 접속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 소중한 돈이 지금 어떤 상품에 몇 퍼센트의 비중으로 담겨 있는지부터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현금성 자산이나 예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묶여 있다면 안타깝게도 당신은 김진섭 부장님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투자 성향을 다시 한번 점검하십시오. 은퇴가 오 년, 십 년 남았다고 해서 무조건 안정추구형으로 설정해 둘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의 수준을 냉정하게 파악하고 필요하다면 투자 성향을 적극 투자형으로 상향 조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둘째, 티디에프 안전자산 룰을 활용해 포트폴리오를 재설계하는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 단계, 나의 은퇴 목표 시점에 맞는 티디에프를 고릅니다. 예를 들어 이천삼십오 년에 은퇴할 예정이라면 티디에프 이천삼십오와 같은 이름이 붙은 상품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 단계, IRP 계좌 총 자산의 삼십 퍼센트를 바로 이 티디에프 상품으로 매수합니다. 이것만으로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의무 조건은 깔끔하게 충족됩니다. 마지막 삼 단계, 이제 자유로워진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자금을 평소에 투자하고 싶었던 미국 대표지수 이티에프나 유망한 성장주 펀드 등으로 과감하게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는 것만으로도 기존의 예금 백 퍼센트 포트폴리오나 예금 삼십 퍼센트 주식 칠십 퍼센트 포트폴리오와는 비교할 수 없는 기대 수익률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익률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적 수수료까지 잡아야 합니다. 티디에프를 활용해 포트폴리오를 바꿨다면 반드시 점검해야 할 것이 바로 수수료입니다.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지적합니다. IRP 계좌는 어느 금융사에서 만드느냐에 따라 수수료 차이가 상당하다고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은행보다는 증권사 IRP 계좌의 수수료가 저렴하고 무엇보다 우리가 운용할 수 있는 이티에프나 펀드의 종류가 훨씬 더 다양합니다. 이미 은행 아이알피에 가입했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금융사 간 계좌 이전이 아주 간편해졌습니다. 몇 번의 클릭만으로 더 저렴하고 좋은 상품이 많은 증권사로 이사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십시오. 지금의 이 작은 변화가 십 년, 이십 년 뒤 당신의 노후에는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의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잠자고 있던 IRP 계좌를 깨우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예금을 펀드로 바꾸는 수준을 넘어 티디에프라는 상품에 숨겨진 규칙을 활용해 제도의 룰을 우리에게 유리하게 가져오는 전략적 접근법까지 확인했습니다. 물론 연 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누구도 보장할 수 없는 목표치이며 시장 상황에 따른 위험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내 소중한 노후 자산을 남의 손이나 시장의 운에만 맡겨두지 않고 스스로 공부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려는 태도의 변화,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IRP 계좌를 열어보십시오. 그 안에 잠들어 있는 가능성을 깨우십시오. 작은 관심과 이것 하나를 바꾸는 오늘의 용기가 당신의 은퇴 후 삼십 년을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든든하게 만들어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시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